이십 대 십억? 이게 말이 돼? 미친 투자법 공개했습니다.
예전에 활동하던 놈이 있었는데 이십 대에 칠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십억까지 불렸었거든? 걔가 맨날 입버릇처럼 말하던 자기 투자 방법이 있는데 한번 들어봐봐. 첫 번째, 역사는 되풀이된다. 걔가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비법은 역사는 되풀이된다고 생각하는 건데, 차트의 모양이 일 년 전, 육 개월 전, 삼 개월 전에 나타났던 것처럼 오늘도 같은 패턴이 반복된다면 앞으로도 그 흐름이 이어질 확률이 매우 높다 하더라. 제시 리버모어도 이런 개념을 언급했는데, 인간의 심리는 과거나 현재나 미래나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에 자본시장의 흐름도 반복된다는 논리지. 두 번째, 거래량은 추세의 힘. 거래량은 현재 추세가 지속될 수 있는 힘을 의미한데, 비록 예전보다 신뢰도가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매매할 때 거래량을 무시할 수는 없다고 하더라. 간단히 말하자면 거래량이 크면 이꼬르 캔들에 대한 신뢰성이 높다. 거래량이 작으면 이꼬르 캔들에 대한 신뢰성이 낮다. 이런 거지. 세 번째, payback은 필수. 칠백만 원으로 시작해서 단기 매매 시작하고 든 생각인데 수수료가 말이 안 돼. 걔는 이 이야기 나올 때마다 payback을 안 쓰는 건 솔직히 돈에 대한 집착이 별로 없는 거라고 생각한대. 돈을 벌고자 하는 마음의 진정성이 없다는 거지. 쉽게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면 결국엔 다 잃게 된다고. 그럴 바에는 차라리 손 털고 자기개발이나 연봉 상승에 힘쏟는 게 낫다 그러더라. 시중에 나와 있는 payback 플랫폼 중에 하나만 잘 골라서 써보래. 이미 번 사람의 말이라서 뭐 반박할 겨를도 없더라.